알려달라고?
어.
이걸 알려주면 세상이 멸망해.
<laughs> 아니, 레, 레슨 비용 지급할게, 레슨 비용.
레슨 비용은 천 원이야.
근데 근데 이런 거 유튜브에 치면 다 나오잖아.
아, 야, 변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넌 어떻게 갖고 있어, 기대하고.
야야야야.
오!
<laughs>
오! 오!
아,
야,
오!
죽이겠다.
야,
오!
<laughs>
모르겠다.
야, 강우진 너무 위험해.
아니 예 야 진심 다른 거 치려 했는데 갑자기 그 블록이 부서졌어.
아, 기회가 어떻게
그래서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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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 그 로그인 어 그거 해 봐. 아니 니 니 니 그 그 아까 아까 여 여 여 그 너희 부모님 전화번호로 했
이거?
야, 기배가.
했다잖아.
야, 배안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아, 기배가 나도 알려줘.
아니 이거 배한이한테 받은 건데? 일단 이거 줄게 내가 너한테.
오케이. 아이, 대한이. 야, 아이, 대한이.
음.
저걸, 어, 아이템을 없애는, 오, 뭐야. 다 죽었다.
구매했어?
뭐야.
아, 조금.
어? 잠깐만.
이거 이걸 기억하라고?
아니 그 니 계정 니 이거 만들 때 부모님 전번호로 했지?
아, 오케이.
어.
자, 강호야. 강호야, 나 봐봐.
전번 쓰고 비번 비번 썼어 비번?
자, 서영록 사역선수 사역 준비합니다.
비번? 비번 없어. 그거 나
하이!
그건데.
어? 뭐지?
어?
구매 아직 안 했지 니 그러면?
어.
야, 너 뭐해?
그거 눌러.
너,
하이!
어, 어, 어.
자, 어!
아, 나 뭐해?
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해? 살려줘!
어!
나!
<laughs>
야, 나 왜 이래?
아, 잠깐만. 근데 우리 우리 나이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야, 탄다, 야.
야, 살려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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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에 잠깐만.
야, 배안이 미쳤어? 뭐 하는 거야, 배안이? 멈춰!
야 니 니 그럼 계정 하나 다시 만들래 그냥? 안전하게.
잠깐만.
그 오 오른쪽 위에 가봐 오른쪽 위에 그 계정. 로그아웃 해봐. 로그인 해봐.
아니, 어떤 새끼가 불화살 쏘는데?
등 등록, 등록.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건 이건 아마 니 걸로 될걸. 자세히 눌러야 자세히, 자세히.
야, 야, 누구야? 야, 아직도. <laughs>
이건 니 니 이메일 같은 거 써.
내, 내 이메일 진짜.
야, 영롱이가 다 튄다.
야, 영록이가 다 태운다, 야. 야, 영록이. <laughs> 강호 뭐 꺼내고 있는데?
어, 화재 진화 완료.
<laughs>
어?
영락 나 들어간다.
어.
야, 이제 못 들어온대.
왜 왜?
강호야, 이게 뭔지 알아?
<laughs> 야, 안 돼, 야, 강호야, 안 돼.
강호야, 이게 뭔지 알아?
그러니까 이미 이거 있어.
언락캔. 삥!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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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 그 계정으로 로그인해 봐.
삥!
뒤로 가봐 뒤로.
삥!
뒤로 그냥
<laughs> 아, 아기 돼지 삼형제를 지금.
그 니 그 로그인 로그인 로그인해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왜 나와?
아니 그 그 가운데 있는 걸로.
어!
어 그거.
아니, 배한이 선생.
그걸로 니 계정 로그인해봐.
영록아.
그 내가 그 아까 했는데.
아니, 레슨비 지급한다니까요?
어, 나 안 들어가지 않 서버?
어, 또 이상한 거 들었어. 뭐야?
영록이를 끌고 와야 돼 이렇게 던져가지고.
아니 그건데.
안 맞으면 되잖아.
가만히 있어봐.
응, 무빙.
그 아 나이 안 된다면서 되던.
어, 됐다.
에?
응, 무빙.
뭐야?
뭐야,
H Y K Y.
영록아 도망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잠깐만.
무빙.
아, 잘못 쳤다.
나 오피조.
싫어.
오피조.
암호 니 니 비번 쳐.
내 비번?
니 니가 이거 만들었던 비번.
준성아, 너 배한이 권력 봤어? 배한이 권력.
모르 모르는데.
아니 무슨 권력이? 이 사람 누구야? 똥, 똥,
다시 설 다시 설정해 그러면.
어, 강호야, 강호.
똥캐?
강호야, 강호.
똥캐? 이름이 똥캐야?
강호. 강호야, 강호.
뭐야 이 돼지.
아, 강호라니까?
그러니까 알아.
방구하우스야 여기?
아니, 배한아.
코드 니 니 핸드폰으로 코드 올걸?
아니, 배한아.
<clears throat> 왜?
잠깐 디스코드를 봐보시게.
그러십니까?
안 못 쳐.
집이 씨, 왜 이래?
아, 잠깐만.
어, 뭐야?
헐, 왓달러.
아, 월, 야, 월드 에딧 되는데 여기 뭐야?
응 돼. 근데 준성 이상한 거잖아 계속. 롱 롱
아, 나, 나, 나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아, 니도 하는 법 알아, 준성아?
아, 나는 내가 원조야 근데. 강우집 철거 시작합니다.
어.
어?
<laughs>
강우야. 아니 하면 안 되겠지. 어.
이거
준비를 하도록 하지.
알았어.
그냥 다시 이거 해?
배한아, 어떤가?
어 해, 해, 해.
<clears throat> 지금 담고 있어.
우리의 트레이드는 성공인가 실패인가?
어, 뭐 하는 거야?
예, 어.
이거 눌러?
아, 아, 아 잠깐만.
완전 강호지.
아니 건너뛰기 건너뛰기. 됐어. 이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구매해. 저기 교환 눌러서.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씨발 다시 쳐야 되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이고.
뭐지?
조만간 입금, 조만간 입금하겠습니다.
던지면은
근데 이거 마- 맞는 사람만 그거야?
응.
기반함이, 아, 기반함이 영어로 뭐야?
강호야, 일로 와봐. 준성아!
얘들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니 뭐냐고 이 새끼야.
준성아!
끝났다. 아, 발광. 아, 무슨 미친 뭐 command 같은 거 있네. 뭐 있지?
야, 그 블럭.
비신 비신.
야, 블럭 그거 어떻게 보냐 영어로 볼 수 있는 거.
오빠 나 토르야 토르.
너해?
아,
어.
준성아 나 토르라니까 토르.
확인.
어.
아니, 나 왜 이래? 나 아직까지 유지랄라.
강우가 어, 강우 백팔십일.
야 뭐야 저건.
됐다.
이동?
강호이 폭파하냐고?
어.
어, 어, 심하면 보여줘.
아, 왜 이래 바꿔서.
<laughs>
뭐야 뭐야?
어, 왜 이래?
원래 렉 걸림.
야, 수면 중이었어, 수면 중.
야, 다시 복구했어, 복구했어.
강아지가 다 죽었어.
<laughs> 안 할게, 강우야, 이제.
뭐 언제 돼?
<laughs>
아니면 잠깐만 지금 했잖아.
야, 불타는데 나무가 밖에? 아니, 씨발, 뭐야, 이거.
강호야 이거 먹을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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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러면 그 잠깐
강호야, 강호야 이 포션 먹을래?
아,
아,
그
멈춰, 이 미친 새끼들아.
아, 아, 닥쳐봐, 닥쳐.
X X 말고 그 눌러봐.
야 보성이 어떡해.
아, 멈추라고, 이거.
보성이 뭔데?
아이, 그래.
<laughs> 보성이 봐봐 보성이.
보성이 왜? 보성이 왜? <laughs> 이 새끼 뭐야, 이거.
<laughs>
내가, 내가 해줄게. 뭐, 뭐 대상을 제거할, 어, 됐다.
야, 나 혹시 사이타마 펀치는 없나? 사이타마 펀치.
아, 그거는 <laughs> 너무 강력해서.
그런 것도 있어, 이제?
그, 그거 하면 맵 다 날라가 진짜로. 아 진짜 나 따라와봐. 티피 타, 나한테 티피 타봐.
무슨 모드인가 봐? 잠깐만. 됐어. 뭐야, 이게, 이 씨발.
이, 이, 이게 사이타마 펀치 날린 거야. 사이타마 펀치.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이거.
한번 보여줘?
보여줘봐.
한 번 날렸다 이렇게 된 거야.
이쪽 나한테 잠깐 기다려봐. 티피 타봐 나한테.
아니, 이 씨발, 뭐야, 이거.
사이타마 펀치 한 번 잘못 때렸는데 저렇게 됐어.
보여줘봐. 뭐야, 이 씨발, 이게. 아, 렉 걸리는데?
어, 개똥커.
아, 렉 안 걸리네, 뭐야.
사용 금지.
뭐야, 이거. 나 전에, 뭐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근데 우리 여긴 어디냐?
아, 뭐야, 이거. 또 번개. 아니, 이상한 명령어를 보냐?
여긴 어디야, 기배가?
야, 야, 강호한테 강아지 완전 많아, 이거 왜 이렇게.
내가 다시 없애줄까?
강아지가.
<laughs> 어.
어디 있냐, 강호? 이야!
어, 미친.
<laughs>
<laughs>
아, 사례되겠더라.
<laughs>
개난다.
아니, 미친 새끼야, 뭐해.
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아니, 사, 아니, 서영로. 강아지 다 죽였어.
아니 고구마만 이게 미치겠다 이제.
<laughs> 아니, 소영로. <laughs>
야, 강호야, 걔 다 어디 갔어?
아, 나 왜 이래.
저, 저, 저 맞으면 안 돼. 저 맞으면 안 돼.
아, 저 맞으면 이상해. 야, 강호.
오!
맞으면 이거 날라와 나한테.
이상한 명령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야, 강호야. 강호야, 어떡하냐?
만의 남친만 뭐지?
아니, 전투용 석궁은 주지 않겠나?
왜? 강호야 왜?
어, 강호야, 왜? 한 번 더 번개 맞고 싶다고? 번개 한 번 더 맞고 싶다고, 강호야?
왜?
예, 그거 나 아니야.
왜, 왜, 왜?
그거, 그거 나야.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거 나야, 강호야. 이거 던진 거 나야.
아무것도 안 했어.
던진 거 나야, 강호야.
나 아무것도 안 했, 소용력이래잖아. 아니 나한테 그래.
나야, 강호야. 근데 이거 강호한테, 강, 강호한테 말이 짧다, 이 새끼야.
야, 그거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아이 씨발.
강호한테 말이 짧다.
나는 근데 뭐 여기야.
연아, 근데 너 뭐 하는 거야?
준성아, 일로 와봐.
왜?
준성아, 일로 와봐.
잠깐만.
땅을 왜 이걸로 메꿔?
티비 타보게, 준성.
날려보거라.
뭐라? 자,
어?
어, 뭐야.
어? 안, 안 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오, 레전드. 레전더리 아이템이야 이름이?
그분을 같이 괴롭혀 보자고.
그분?
으, 라이징 썬더!
어, <laughs> 아, 광고 나왔는데?
아니, 미친 새끼야, 뭐해?
야, 준성아.
왜?
십오 초만 기다려, 문성아, 십오 초만. 뭐야, 야. 야, 보석이 왜 안 끝나? <laughs> 보석이 안 끝나. 뭐야? 야, 뭐해, 뭐해, 뭐해! 보석아, 뭐해! 보석아, 뭐해, 보석아, 뭐해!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laughs>
아, 여기 어디야? 뭐야?
하고 간다.
아니, 강호, 강호 집이냐.
야, 강호
좆됐다.
불 꺼, 불 꺼.
진압해, 진압해 빨리.
앞에.
진압해. 아 이거 이거 땅 이거 다 침수됐는데.
어. 개소리가 나는데 방금? 아니 보성아 이거 어떡해.
아니, 니가 이상한 번개 했잖아 이거.
아 근데 왜 가구집으로 들어가냐고.
아니 앞이 안 보여서 그냥 막 들어갔는데.
야, 다, 다 터졌어. 어떡해.
동로가
응?
신기한 거 보여줄게. 우리 산 만들래 산?
응, 볼까? 어, 재현아, 너도 좀 맛보자. <laughs> 야, 저 병신 새끼 물 뿌리고 있다. <laughs> 야, 저 새끼 물 뿌리고 있다, 준성아. <laughs>
누가 물 뿌려 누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또 됐어?
복구시켜, 복구시켜.
세련되게 만들자 우리. 야 이거 만들어 없네 이거? 아래 이거
아, 시끄러워. 재현아, 이렇게 번개를 맞는 거야. 재현아, 근데 물 뿌리는 지능은 진짜 뭐야?
뭐 했는데 재현이?
아니, 버- 내가 번개 뿌렸고, 갑자기 지 몸에 물 뿌리고 있어. 보성아, 낭래 맞아버려, 낭래.
응?
<laughs> 낭래 맞아버려.
아니.
이거거든. 아, 준성아? 어, 어, 우리끼리 하지 말자고.
어. 어.
공개해줬으니까.
보성님 어디 가시나? <laughs>
야, 뭐야, 야, 뭐 홍수 났냐? 여기? 뭐야, 야, 누가 홍수 나게 했어?
저요.
아, 왜, 홍- 야, 뭐야, 이거. 아니, 보성아.
야 위에 올라와봐. 동로가
몰라. 어디 있어, 너? 어.
홍수 났어. 뭐야 이거?
이거 좀비한테 쓰면 어떻게 되니?
멸 초컷 나는 거 아니야? 오, 안 죽는데?
뭐야, 와, 개세네?
막 데미지가 막 센 건 아닌데 완전. 박보성 어디 갔어? 뭐.
야, 제일 센 몹 이름이 뭐였지, 준성아? 잠깐, 이거 파괴수한테 먼저 써봐야겠다.
막 세진 않은데?
그니까, 데미지는 별로.
인챈트 어떻게 하더라? 오?
<laughs>
에, 영로?
야, 안 죽는데, 워든? 야, 뭐든 안 죽는데, 준성아?
언제? 피통 맞나 보지? 번개 그렇게 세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까. 좀비 일 초컷 안 난 거면.
야, 뭘 쳐다봐, 어디다. 크리에이티브야, 이거.
시즌상이.
배하나, 배하나. 배하나, 더 강한 무기가 필요해.
정말 기다려봐.
야, 여기 왜 아틀란티스 됐냐? 여기.
강호 어디 갔어?
뭐 나갔어.
몰라, 방금 갔어.
어, 우리 때문에 갔어.
준성아, 너 너 피씨방 갈 거야? 금요일에?
금요일? 누구 하는데?
도와
어?
누구 누구가?
좀 많이 가.
그래?
난 보성이랑 영록이도 갈 거고 현규랑 나랑 시우랑
뭐야,
나 갈까 영로가?
강호도 강호도 갈 것 같아.
가야지.
도와줘.
근데 나 돈 없으면 못 가.
나 돈 많아 근데.
그럼 내가 내줘.
너 돈 없어?
어. 국가비상이야, 국가비상.
현규야 봐봐.
응?
네, 왜 안 될 리가 안 될 리가 없네.
보성아.
응?
야, 야 준성아, 야
나카이! 나카이! 나카이!
뭐라고?
준성아,
왜?
나카이! <laughs> 무빙 쳐서 이것 간다 바꾸다.
현규 현규 화면 좀 봐봐.
보성아, 아, 어, 뭐야, 어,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현규.
음.
준성아 살려줘.
어디있어? 어딨어?
강호 집 터졌네.
너냐? 너냐? 아, 이거 샤록이구나, 이거는. 아, 여기 있으셨네.
보성아,
아이고, 맞으셨구나.
이발년아.
아 씨, 야 위에 보면 눈 존나 아파. 음.
야, 야, 맞다. 영록이 아이템 죽여야 돼.
<laughs> 어, 보성아.
응?
아파 벼락? 벌한테 써봐야겠다.
어이.
뭐야, 별 장 죽는데 벌은? 어, 뭐야? 아니, 아, 보성아 삭제했는데.
어이, 넌 나에게 그랬으면 안 됐어.
아.
이, 이 집에 벌을 내린다.
어.
어이, 난 아무것도 가진 게
우선 우리 이따가
뭐라고?
없어.
어 우리 이따 리썰하자. 이따가.
오케이. 리썰할 때 얘기해. 나 씻고 밥 먹을 것 같아, 이따가. 아, 나 옆에 이거 치료한, 레이저 치료했는데 너무 따가워.
됐냐, 보성아?
레이저 치료했다고?
응.
사라졌어, 그거?
그거, 그 뿌리가 좀 깊다고 수술해서 없애야 된대, 없애는 거야.
갑자기 막, 속 때리는 거 아니야, 했어.
아니, 이재현 미친 새끼는 내 걸 왜 없애는 거야, 얘는.
준상 발로 할래? 발로 할래, 준상?
넌 벌 좀 받자, 재현아.
보성, 아이엠 이겼냐?
아이엠 지금 이기고 있어.
보성, 그래, 너, 너도 아, 아이, 아이엠 스타 많이 했잖아, 아이엠 스타.
개소리야.
보성, 너 아이엠 스타 프로게이머였잖아.
야, 이거 용아 이거 맞는 거야 이거?
야, 이재현.
연결됐어? 뭐야, 이거?
넌, 넌 내가 용암을 설치했어.
야, 이거 저 배안이 사태랑 똑같잖아 보성아.
대한민국 사태가 뭔 사태인데?
그
산사태야, 산사태?
이거는 마치 막을 수 없는 재앙과 같아, 재현아.
네. 그때 뭐였지? 청와대? 아닌데?
재윤아, 넌 막을 수 없어.
다가오는 고통, 오!
오, 똑똑한 새끼.
아이큐 이백 재윤.
<laughs>
하지만 재윤아, 재윤아, 하지만 뿌리를 뽑지 않는다면
막을 수 없어요! 막을 수 없어요! 막을 수, 어, 막아요, 막아요, 막았어요!
어. 어 커맨 커맨 커맨드 이제 못 쓰는 거 아니야?
죽기 살기로 했어요. 졌어요. 죽기로 했어요. 근데 이겼어요.
현기야 됐어?
아, 분석 발로 하자고.
나?
분석, 어.
자, 자, 강 강우 오면 할게.
안 돼.
삼 인 큐?
강우 너무 음, 화난 거 같아 약간. 점수 올려줘야 돼 우리가.
그럼 너네 부캐로 하던가.
강우 지금 팀 어딘데?
다 이, 두 판인가 세 판만 이기면 승급제.
어, 이 미친 새끼 봐라 이거.
삼 인 큐 하자 해.
야, 이 삼십오 개가. 야, 너, 너, 좆대. 너 좆대.
하는 거지.
어이, 막을 수 없어, 넌.
준성이, 어, 준성이.
퍼진다.
나는 나는
그게 퍼진다.
어떡해.
왜 그랬을까?
인챈트. 아, enchantment가 왜 안 되냐 난?
야, 강호 쉰다는데?
뭐라고?
강호 안 한대, 쉰대. 뒤에 하자.
이따가 해.
아, 자꾸 있다 그래.
어이. 어, 하지만 용암이 퍼지고 있어.
윤석이었는데.
이 새끼가 내가 명령어 못 쓰는 줄 알아?
왜 그랬을까?
뭐냐? 왜 나한테 티피를 썼어?
내 사랑이 뭔지.
<laughs>
아, 이거다.
어?
찾았다. 너희 좆됐다.
아, 이 새끼. 아, 추방을 시키냐, 이 씨발놈이.
롤로가 마검에 내가 만들어볼게. 네더, 네더 거미 영어로 뭐, 소드? 야, 거미 영어로 뭐였냐? 소드인데 왜 소드가 안 뜨냐?
이게 좀 이상해. 명령어가 안 돼, 그게.
네더, 아, netherite.
썼는데. 근데 막 그런 걸로만은 재미가 없지. 막,
아니, 다이아몬드 검으로 하지.
아니, 다이아몬드에 넣는 게 제일 좋아, 근데.
다이아몬드 소드가 없는데? 뭐야 이거?
그냥 아무, 아무거나 해.
아, 아, 여기 있다.
풀떼기로 해도 되고.
기다려봐.
내가 뭘 꺼낼 줄 아나?
야, 근데 마크 게임 되게 신기하지 않아, 보성아?
어?
마크 게임 되게 신기하지 않냐, 보성아?
맞아, 좀 신기하긴 해.
어떤 게? 넌 어떤 게 신기하다고 생각해, 보성? 자기 대답이 없는 보성군.
누나 우리 대형 물류 창고 만들어 볼래?
보성 끝든 거 아니야?
어, 좋다.
형이 샤워하고 밥 먹고 온다지 않았어?
아니, 나 좀 이따가.
보성씨? 왜 나한테 왔어요? 왜 나한테 왔어요?
<laughs> 계속.
뭔 소리야, 이거?
일로와, 일로 와봐.
<laughs> 블리츠 프링크야?
일로와.
어. 만들었구나. 제조했구나.
나를 끌어당겼어 지금?
준성아, 현규 어떻게 됐어?
왜? 한개 몰라. 아니, 똑같아.
안 던져지는데, 준서.
이게 뭐야? 아니, 던지는 게 아니고 이거는 존나 센 거야.
야, 잠깐만.
보자 인챈트.
뭐야 이거 왜 이래 씨발.
아, 잠깐만, 야.
뭐 랜덤 박스. 사장님, 랜덤 박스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랜덤 박스. 야, 나 명령 쳐서 얻었는데?
야.
이거 약해, 준성아.
뭐라고?
그게 약해, 준성아, 이거.
뭐냐 이거 레전더리 아이템 끌어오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런 건?
아, 계약하잖아, 준성아, 이거.
어, 나를 감히 땡겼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laughs> 강우야.
야야야야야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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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강우야 미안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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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배안이가
야!
나를 감히
음,
있어.
땡겼어.
너
뭐가 안 했어.
어떡해.
야, 야 강호집 살아 사는 거 같은데?
야 강우 집은 살았어 일단.
어디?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걸. 못 살지, 얘들아.
살았는데 어떻게 살았어 이거?
아 왜 이렇게 지켜? 아,
강호집 어디 갔어 근데?
다 터졌잖아. 살긴 뭘 살아.
밑에 있어, 여기 이쪽에 있어.
다 터졌구만.
아, 영, 야 이거 강우 집 내가 안전하게 해볼게 내가.
아니, 다 터졌다고, 이미. 안에, 내부가.
아니야 겉에라도 좀만. 너 가망이 없구나. 뭐야 나 관전 모드 했는데 왜 아래까지 가냐? 뭐야 씨발.
태아나,
뭘?
아니?
태아나, 나, 태아나, 너도 그 석궁 하나만 주면 안 돼? 어?
석궁.
어. <laughs> 아, 이거 캡스 무섭게 생겼어, 태아니. 야, 준성아.
왜?
아, 해봐, 해봐.
지금 지금
야, 줘봐. 야, 그거 템 다 줘봐. 맞추기 어렵냐? 줘봐.
존나 맞추기 어려운데?
아, 줘보라고 하니까, 이 줘보하다며, 새끼야.
배안이?
뭔 드립이야? <laughs>
일로 와봐. 던져. 아니, 줘보라고, 그거. 템 줘보라고. 니, 니가 무빙 쳐봐.
<laughs>
그거 걸렸고, 블리츠 크랭크.
야 뭐야? 야 너 그러다 강우집 다시 폭파되겠네 진짜.
오, 지상시사잖아.
아씨.
보동아,
아, 네.
밥 먹고 올게. 이따 시우랑 발로 하자.
뭐냐, 이거? 미안하.
왜?
나 준서 어디 발로, 발로란트 하자니까?
아니.
왜?
아니.
그 시기 개그 소재로 쓰네? 좀 나아지니까.
야 티엔티 만개 설치하고 한 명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서버 남기?
<laughs> 저 같은, 누가 던, 어, 그럼 터, 컴을 통 터지는 거 아니야?
어때? 그러니까 컴 터지라고. <laughs>
뭐냐, 뭘 지급한 거야, 재윤아.
너 한번 쳐볼까? 마인크래프트 명령어?
이재윤!
뭐야 이거?
아, 아, 노잼. 노잼 주문연. 노잼 주문연.
아, 이거 뭐야, 랜덤 박스. <laughs>
오, 신기하다 이런 거.
야, 근데, 야, 근데 우리는 몰랐는데 이 마크 묘사가 존나 잔인한 거 알아? 준성아.
맨.
용암, 용암에 있는데 사람이 불타고 있다니까.
맨.